으이그, 낼름그.
오랜만에 세연이랑 외출. 갑시다. 기다려. 세연이 안전하게 잘 가- 데리고 있어라.
<laughs> 안전하게 운전이나 하세요. <laughs> 어디 박지 말고. 며칠 전에 또 앞에 박았잖아.
조용해.
요즘에 진짜 정신이 피폐해지는 기분이야. 아니, 내가 세연이만 집에서 계속 보다 보니까 이제 내 시간이 없잖아.
어, 음, 음.
내가 운동할 시간도 없고. 하, 그러다 보니까 조금만 움직여도 운동량이 좀 줄어서 그런지 조금만 움직여도 아프고.
몸도 아프고 머리도 어지럽고 조금만 해도 숨차고 힘들고.
오. 어.
집에서 운동을 좀 해. 오늘 김영공 홈트 한번 하자.
집에서 하는 거 되게 하기 싫다?
물 흘렸다. 죄송해요.
응, 괜찮아요. 아, 어, 개 힘들어. 아.
애기 낳고 많은 변화가 있었잖아.
음, 몸의 변화가 일단 제일 크지. 내가 느끼기에는 딱 눈에 보이잖아.
어,
<laughs> 세연이를 낳기 직전에 총 이십 킬로그램 가까이가 쪘었거든.
어, 어, 어,
근데 세연이가 나옴으로써 십 킬로그램가 빠졌어. 그리고 십 킬로그램는 더 이상 안 빠지더라고.
어.
나 지금 이게 레깅스가 S거든?
<laughs> 옛날에 있던 거?
안 들어가서 우겨 넣으면 죽을 뻔했어. <laughs> 이건 완전히 내 살이잖아. 내가 이렇게 막 많이 몸무게가 늘었던 적은 처음이잖아.
그치.
그러니까 나도 내 몸, 이 상태의 몸이 적응이 안 되는 거야.
어,
숨이 안 쉬어져. 이게 그 살찌기 전에 다 사놓은 것들밖에 없어가지고 너무 타이트해 지금.
어, 음,
그러니까 막 그냥 걸어 다닐 때도 되게 힘들고 그냥 뭐 움직일 때도 힘들고 그냥 조금만 움직여도 땀이 나고 몸이 무거워 그냥 전체적으로.
음, 음, 음.
뭐하냐? 일어나!
일어나! <laughs> 일어나! 누워서 보냐? 일어나! 내가 그렇다고 지금 운동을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잖아.
그치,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지.
그러다 보니까 되게 정신적으로도 그냥 우울하고 약간 정신적으로 힘들고 피폐해지는 느낌?
음, 음, 음,
왜냐면 사람이 운동을 하게 되면은 에너지가 막 이렇게 올라오면서 엔돌핀이 돌면서 그래도 운동을 할 땐 힘들지만 운동하게 나면, 하고 나면은 되게 사람이 기분이 좋아지잖아.
음, 음. 에너지가 분비되고 그리고 하는, 음,
그만할까? <laughs> 오늘 한 세트만. 원래 이렇게 단계별로 늘어, 늘어가야 재미가 있는 거야.
어, 늘고 있네. 그래, 한 세트만 더 해.
아, 진짜. 그래서 아무래도 그런 부분이 좀 몸, 육체적으로 좀 많이 힘든 것 같아.
음,
그래가지고 아, 진짜 운동을 해야겠다라는 걸 또 느낀 거지.
뭐 손목도 아프다며.
그지. 애, 왜냐면은 세연이가 이제 육 킬로그램가 다 돼가거든. 이 점 팔 킬로그램로 태어났는데 육 킬로그램가 되니까 이제 이게 점점 약간 버겁더라고.
음,
내가 팔에 근육이 있는 것도 아니잖아. 근데 애기를 안 들어줄 수가 없잖아. 애기를 울, 애기가 울면. 손목이랑 발목이랑 이런 관절 관절이 다 아파.
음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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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목이야. 너무 아프다. 손목 여기가 너무 아파요. 손목 쪽 있지? 여기는 엄지손가락 쪽으로 해가지고 막 전체가 약간 시린 느낌? 근데 손목 보호대 하니까 확실히 안 하는 거보단 좀 나은 것 같아. 그리고 배도 달라붙지가 않더라. <laughs> 난 이게 언제 들어가지 했는데 이게 들어가지가 않아.
<laughs>
그냥 내, 내 배가 됐어. 어디서부터 잘못, 잘못된 걸까? 어?
뭐 쪽?
어? 야! 뒷자리 바뀌었어. <laughs> 원래 육십사인데 영 점 일 빠졌다.
백 그램 빠졌네.
어.
축하해.
아, 이게 안 빠지는 게 배 때문인가? 아, 배가 왜 이렇게 그대로 남아있지? 이거 한 임신 거의 중기 때 내 배인데?
어,
아, 진짜 짜증나. 배만 솔직히 들어가도 좀 괜찮을 것 같은데. 그래서 몸 관리를 애기 낳고 나서 더 열심히 해야 되는 것 같아.
음,
사 개월 정도 지나고 나면 운동도 조금씩 할 거고 헬스장도 끊어, 끊어가지고 이제 남편이 애 봐줄 수 있는 시간에 헬스장 가서 운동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.
음.
오, 어.
네, 살 좀 빼고 운동하고 다시 오십오 킬로그램 돌아가서 어?
그니까 돌아가자! 진짜 언제 돌아가지?
돌아가야지.
나는 내 인생에서 살을 한 번도 빼본 적이 없어서 사실 운동을 어떻게 하는지 잘 몰라.
어. <laughs> 그래서 사십칠에서 오십이 막 이렇게 왔다 갔다 했었는데
항상 말랐었는데 사실 살 빼는 방법도 잘 모르는데 헬스장 다니면서 피티 받, 피티 받으면서 열심히 해야지 뭐.
피티 받아야지 뭐.
그리고 애기 나면 애기 바빠서 병원 다들 잘 못 가시잖아.
음, 음,
근데 꼭 병원 가서 진찰 받으시고 피검사해서 자기 몸 상태 확인하시고, 저는 콜레스테롤이랑 중성지방 수치가 올라가 있고 비타민 디 수치가 떨어져 있다고 하더라고요.
음, 음,
그래서 철분제랑 비타민 디랑 오메가쓰리 이렇게 보통 이제 영양제를 꾸준히 섭취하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.
음.
꾸준히 그 영양제랑 운동을 같이 병행해서 다시 건강한 몸으로 만들어야지.
좀 있으면 본격적으로 운동하고 그때부터 이제 다이어트 하는 과정을 보여줄까?
음. 영상을 찍어야 되나? <laughs> 어, 어떡해. 그럼 나 진짜 어, 운동 열심히 해야 되네.
어, 대국민 약속이요 이거.
<laughs>
어?
아, 진짜 살, 살 못 빼면 어떡하지? 이렇게 말했는데? 근데 이게 진짜 먹는 게 왜 이렇게 좋아졌지? <laughs>
변해진 모습을 어?
음. 이제 제가 사 개월 지나면 본격적으로 운동을 할 거니까 운동을 조금씩 하면서 제가 살이 꾸준히 빠지고 있는지 잘 지켜봐 주시고 저도 앞으로 변화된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노력할게요. 힘들긴 하겠지만 <laughs> 오빠가 근데 잘 도와줘야 돼, 알지? 먹을 때 먹는 것도 다 같이 다이어트식으로 많이 노력해주고 오빠도 그렇게 해야 돼, 알겠지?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하나, 둘, 셋, 첫째! <laughs>
어느 순간 잠들었다.
그녀는 잠들었다. 응.
코딱지.